요거 전방 압박 들어가면요, 홀란드는 분명히 이 골키퍼에게 전방 압박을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 선수는 당연하게도 슐로터백에게 이제 패스를 공급을 시켜주겠죠. 그럼 요때 여기서 이제 전방 압박 중요하거든요. 요것도 이 슐로터백 선수에게 누가 압박을 들어가느냐, 아무래도 이거는 포든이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사비뉴보다는. 왜냐면은 요렇게 요런 방 후방에서 이제 대형을 짤 때 올라올 때 골키퍼가 이제 여기 요렇게 올라오면서 back four를 만들어주거든요. 에데르송이 잘했던 거. 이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올라와서 분명히 이 슐로터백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줄 거고, 요게 전방 압박이 통하냐 안 통하냐, 요게 좀 약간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경기를 쉽게 풀어 나갈 수 있냐 없냐, 요걸로 갈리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나는 안톤밖에 안 보였어. 야, 안톤 진짜 좋다, 진짜 잘한다, 이 물건이다, 그 생각했는데 슐로터백이 센터백 저기라며 제일 잘한다며 도르트문트에서. 그러면 안톤보다 더 잘한다는 거 아니야 슐로터백은. 심지어 왼발잡이고. 그러면은 이런 팀 상대로는 전방 압박이 의미가 없어. 많이 괜히 체력만 갉아먹는 거라니까. 막 그래 빡세게 전방 압박을 들어갈 게 아니고 골키퍼한테 이제 공이 배달될 때 그때 한번 요런 식으로 지금 골키퍼한테 갔을 때 홀란드 지금 압박 들어갔죠. 요렇게 요거 빼고는 의미가 없어. 얘기하는 중에 기다렸다는 듯이 상황이 나와버리네. 근데 센터백들한테 압박은 의미가 없어 내 생각에는. 골키퍼한테 배달이 됐을 때 그때 홀란드가 한번 들어가 보는 거야. 여기서 만약에 패스 미스가 나오면은 이제 포든이 세컨 볼을 따내겠죠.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 중원 같은 경우에도 은메차가 생각보다 너무 잘해. 은메차 맨시티에 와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잘하더라고. 다만 이제 90분 동안 일관적이지 못하다라는 거. 이제 전반 후반쯤, 그리고 후반 후반쯤, 전반 초반 후반 하면은 전반에서 후반, 그리고 후반에서도 후반 전반 말고 후반에서 후반, 일관적으로 집중력을 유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은 좀 보여주더라고. 요건 좀 약간 아쉽더라고. 스벤손 선수, 저 선수도 잘하는 것 같던데 교체돼서 들어오더라고. 아우크스부르크전에서도 경기가 달라지더라고. 저 선수가 크로스가 좀 있는 것 같아. 스벤손 선수가. 저 선수가 들어오니까 그 브란트가 오른쪽 공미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른쪽 윙포워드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은 아무튼 추쿠에메카 자리로 옮기더라고. 밸런스를 위해서인가 봐. 이래서 아 이거는 좀 약간 위협적이겠다, 대형을 이렇게 가져가면 좀 약간 위협적이겠다 했는데 다행히 브란트 선수가 안 나왔어요. 맨시티 입장에서는 다행이죠. 내가 볼 때 스벤손 벗겨내진 못할 것 같아. 스벤손 잘하거든. 스벤손 저렇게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 해주면은 못 벗겨내. 저 선수 좋더라고. 빠르고 무게중심이 낮아서 몸싸움도 좋은 것 같더라고. 딱 사비뉴가 상대하기 가장 껄끄러운 스타일이지. 무게중심이 낮아서 좀 단단한 유형. 왜냐면 사비뉴 같은 경우에도 그 아까 추쿠에메카 이야기한 것과 약간 비슷하게 사비뉴도 무게중심이 약간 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통통 튕기듯이 이제 뛰는 스타일이잖아. 그런 식으로 드리블을 치잖아. 이런 선수들 몸싸움이 되게 약할 수밖에 없거든. 무게중심이 높으니까. 이런 윙포워드들은 무게중심이 낮은 수비수들이랑 매치업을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해. 몸싸움에서 그냥 밀려버려가지고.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비뉴 그냥 날아가 버리죠. 무게중심이 높아. 그러니까는 날아갈 수밖에 없어.
몸싸움 걸어줘 버리는 거야. 저럴 때는 사비뉴 상대로는 상대하기 너무 좋은 스타일이야, 사비뉴가. 저런 선수는 스프린트가 빨라야 되거든요. Off the ball run 위주로, 그러니까는 치달 위주로 이제 플레이를 해줘야 돼, 사비뉴는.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앞으로 스루 패스 궤적으로 패스를 쭉쭉 앞으로 밀어줘야 사비뉴가 잘할 수 있어, 내 생각엔. 그 상태에서 이제 on the ball 상황에서 공을 잡았을 때 이제 터치 한 번으로 상대를 이제 벗겨내는 플레이를 보여줘야지. 한 번 벗겨내고 크로스. 그러니까 터치 두 번만 가져가야 돼, 사비뉴는. 저런 선수는 라인 브레이킹 위주로 쓰는 게 참 좋아요. 사실 사비뉴는 본인은 이제 on the ball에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드리블도 잘 치고 그렇긴 하지만서도 사실 저렇게 뛰는 유형은 라인 브레이킹 위주로 가져가는 게 진짜 좋기는 해, 사실. 그러니까 마르무시처럼 뛰어주는 게 사실은 좋기는 해. 근데 마르무시처럼 뛰어주는 걸 바라기에는 약간 슈팅 스킬이 좀 떨어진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죠. 오! 포든! 슈퍼 포든! 포든! 아, 지렸어. 아이씨. 아, 역시 슈퍼 포든. 예. 깔끔했다. 깔끔했어. 깔끔했어. 자, 포든의 붐은 돌아옵니다, 형님들. 20골짜리 공격형 미드필더가 돌아왔습니다. 놓쳐버렸어. 순간적으로 놓쳐버렸어, 공간을. 이게 미드필더랑 센터백 이 사이 공간에 이제 머물러서 플레이를 한단 말이에요. 포든은 사이 공간에서 머물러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좁혀줘야 돼. 좁혀줘야 되는데 레인더르스가 이 한 칸 밑에서 브레이킹 플레이를 해주잖아. 이러다 보니까 미드필더가 딸려 올라가는 거야. 포든에게 공간이 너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지. 방금은 레인더르스 패스도 좋았고, 좋았어. 전반적으로 위치 선정도 좋았고 모든 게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지, 방금은. 벤스바이니가 저렇게까지 올라온단 말이야. 그래, 지금 중원이 너무 많이 털리다 보니까 센터백들이 올라와야 돼. 이러다 보면은 집중력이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중원이 털려서 그래요. 이거 있잖아, 진짜 잘하는 거야, 포든 레인더르스. 얘네가 하다 보니까는 센터백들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 대응을 제대로 못 짠다고. 포든 레인더르스가 너무 잘 뛰는 거야. 이러다 보니까 은메차, 그 자비처 이 선수들이 못 따라잡아, 못 따라잡아. Off the ball run을 이해를 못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다 보니까 센터백들이 올라오지. 왜? 공간이 생겨버렸으니까 막아줘야 되니까. 이게 또 똑똑한 센터백들일수록 자리를 이탈하는 경향들이 좀 있잖아. 센터백들은요, 멍청한 센터백들은 제자리에만 있어. 근데 똑똑할수록 앞으로 나온단 말이야. 왜냐면 볼 따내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의외로 똑똑한 센터백들이 올라와. 지금 도르트문트가 그래요. 벤스바이니 같은 경우에도 방금 올라와갖고 간격 안 맞으니까 벤스바이니 올라왔다가 내려가잖아. 그 순간에 홀란드한테 공이 가버렸고 찬스가 바로 생긴 거지. 어우, 홀란드! 아, 도쿠 너무 좋았잖아. 이거 끝났어. 내가 볼 때는 이 중원에서 털렸어. 첫 번째 골 상황에서 경기 끝났다고 봐야 돼. 냉정하게 얘기해서 중원에서 그냥 끝났어. 아까 그 경기 전에도 말씀드렸죠. 중원 싸움 이거 이겨야 된다. 이 중원 싸움 정말 중요한 것 같다. 왜냐면은 은메차 일관적인 선수가 아니다. 90분 내내 중원에서 잡으면은 이거 쉽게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냥 끝났어 이거는. 이건 진짜 레인더스랑 포든이랑 off the ball run 진짜 이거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 이건 진짜 상대가 아예 멘탈이 터졌잖아. 센터백들도 터지고 다 터졌잖아. 이거는 미드필더 두 명을 쓰는 팀의 저게 리스크예요 이게. 3-4-3 너무 잘 잡지. 맨시티 맨유도 쉽게 잡았잖아. 3-4-3은 맨시티 밥이야.
솔직히. 본머스보다 훨씬 쉽다고? 상성. 3-4-3을 잡기 정말 좋은 방법은 저거예요. 중원에서 사이 공간을 계속 노리는 거야. 이게 어떻게 뛰냐면은 요렇게 있잖아. 상대가 요렇게 있고 수비 상황에서는 이제 5명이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2명 있고요. 여기서 포든 여기서 뛰고요. 레인더르스 여기서 뛰면은 요 선수, 그러니까 은메차 선수는 누구에게 붙어야 될지 헷갈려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레인더르스한테 공이 갔어. 그럼 어떻게 얘 붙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공간이 생겨버려요. 포든한테. 포든한테 패스해주면 바로 골인 거야. 이렇게 첫 번째 골을 만들었고, 두 번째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똑같이 지금 뛰고 있는 거야. 똑같이. 이러다 보니까는 또 이제 포든한테 공간 또 생겨서 도쿠한테까지 연결이 됐고, 도쿠 너무 편안하게 홀란드에게 연결시켜줬고 터졌어. 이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공간이, 사이 공간이 생겨버리니까 어떻게 수비수가 올라와줘 버리죠. 올라와서 공간 막아주려고. 이러다 보니까 또 빵꾸 생기고 중원에서 완전 털렸어요. 해답을 후반전, 그러니까 하프타임 때 이 코바치 감독이 어떻게 해답을 찾아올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중원 미드필더들의 역량에서 경기가 빠르게 갈려버린 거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지. 포지셔닝이 너무 좋아 오늘 니코 곤잘레스가. 근데 그도 그럴 것이 편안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드필더가 2명이라 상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니 센터백을 뭐하러 3명 쓰는지 모르겠어. 요즘에는 진짜 3-4-3 쓰는 감독들은 나는 좀 약간 이해가 좀 잘 안 돼. 왜 센터백을 3명이나 쓸까? 맨시티도 요즘에 그래갖고 센터백을 2명밖에 안 쓰잖아요. 후사노프를 쓰더라도 풀백으로 써버리죠, 맨시티는. 요즘에는 진짜 밥이야, 미드필더 3명. 왜냐면 요즘에는 대부분의 클럽들이 다들 패스 능력 그리고 탈압박이 뛰어난, 그리고 off the ball run마저도 좋은 선수들 위주로 이제 중원을 꾸리다 보니까 미드필더 2명 쓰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특히나. 그 3-4-3을 우리 국대가 쓰고 있다고? 그래? 아, 할 말 없네. 우리 국대가 3-4-3 쓰고 있다고? <laughs> 미드필더 2명만 쓰고 있지? 개빡치네. 미드필더 5명 써도 모자란데 요즘 전술은. <laughs> 진짜 할 말 없네. 자, 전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맨시티가 빠르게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22분, 29분에 포든과 홀란드가 나란히 이제 득점을 성공시켜줌으로 해서 경기가 좀 약간 쉽게 풀려 나갔죠. 일단 뭐 선수들 모두가 너무 잘했습니다. 그에 앞서서 저는 마테우스 누네스에 대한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선수가 공격수예요. 사실은 윙포워드로 주로 뛰었었던 선수고 또 이제 미드필더였고, 그러니까 앞선에서 주로 이제 플레이를 해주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받아들인 게 아닌가, 나 풀백이구나, 나 수비수구나 라는 거를 드디어 이제 좀 받아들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안 올라와요. 이제 공격 가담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인데도 수비에 전념해주느라고 안 올라와요. 본인이 배운 건 공격인데 이게 습관적으로라도 올라올 수 있을 텐데, 워커 같은 경우에도 가끔씩 그 참을성이 떨어져서 가끔씩 이제 올라오는 경향이 있었잖아요. 올라오면 안 되는 상황인데도.
펩이 그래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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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을 계속해서 이제 했었던 그런 장면들도 주로 연출을 시켜줬었고요. 그랬을 정도로 이제 워커도 가끔씩은 참을성 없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야, 이거 누네스 그냥 참을성 있게 수비에 전념해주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드디어 이 선수 1인분 해주는 선수가 되었다라는 이런 생각마저도 들었을 정도로. 아무튼지간에 오늘 경기는요, 상대가 이제 미드필더를 2명을 배치시키는 3-4-3 전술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레인더르스와 포든의 이 off the ball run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도 경기 전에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 것처럼 오늘 레인더르스와 포든의 움직임이 너무 좋았습니다. 레인더르스가 한 칸 밑에서, 그러니까 브레이킹 플레이죠. 한 칸 밑에서 공을 받았을 때 은메차 선수가 이제 레인더르스에게 붙어줘. 그러면 당연하게도 자연스럽게 이제 포든에게 더 많은 공간이 생겨나게 되겠죠. 그럼 포든에게 공이 연결됐을 때는 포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편안해지니까. 편안한 상태에서의 포든은 더욱더 세밀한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는 훌륭한 선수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좋은 패스 그리고 좋은 샷까지 보여줌으로 해서 팀의 선제골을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줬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적절하게 이제 상대 은메차 선수를 요리를 해줘버리니까는 경기가 그냥 너무 쉽게 끝나버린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니코 곤잘레스도 간격을 너무 정말 잘 잡아줬죠. 간격의 중요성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간격이 왜 중요하냐면은 잘 잡아주면요 그냥 여기로 와요, 공이요. 되게 희한한 게, 이게 포지셔닝이라는 게 되게 희한한 게, 간격과 위치 선정만 잘 잡으면은 세컨 볼이 와요. 그냥 그게 홀딩 미드필더에게 옵니다. 그거를 로드리가 되게 잘했던 건데 오늘 니코 곤잘레스는 약간 로드리가 빙의한 포지셔닝 위치 선정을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뭐 도쿠 플레이도 좋았고 홀란드도 팀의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키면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랄리 공격 가담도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누네스가 이제 수비에 전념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랄리 정도는 이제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지가 있었죠. 왜냐면 상대는 윙포워드가 없는 상황이라서 오랄리 올라와서 공격 가담 해주고 또 충분히 내려가서 리에르송이라든지 뭐 아데에미 선수들을 이제 잘 막아주는 이런 모습들도 좋았죠. 전반적으로 뭐 못한 선수를 꼽아라 라고 하면은 글쎄 뭐 아쉬웠던 선수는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비뉴가 약간 턴오버가 많았는데 이게 사비뉴 같은 선수들을 수비하는 게 무게중심이 전반적으로 높이 있어요. 약간 좀 떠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는 플레이를 좀 약간 가볍게, 몸을 되게 가볍게 가져갈 수가 있죠. 드리블을 통통 튕기 대신 이제 가볍게 몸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런 선수들을 상대하기 가장 좋은, 가장 쉬운 방법은 역시나 몸싸움이에요. 밀어버리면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무게중심이 위에 있으니까, 떠 있으니까. 스벤손 선수가 이거를 굉장히 잘 활용을 했고, 스벤손 선수가 뚫리더라도 벤스바이니 선수가 이제 그런 방식으로 사비뉴 선수를 마크해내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비뉴가 이런 견제들을 극복하고 제법 날카로운 궤적의 크로스들을 오른발 편식이 심한 선수인데 오른발로 크로스를 연결시켜주려는 이런 노력들 자체가 저는 긍정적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오른발 잘 안 쓰는 편식이 심한 선수가 오른발로 크로스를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그렇다는 건 발전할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이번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더라도 다음 경기에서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요런 이제 희망 정도는 우리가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형 벨링엄이 왜 더 잘생겨 보이냐면은 여기서 야, 오라일리가 집중을 못해. 교체돼야 돼. 이제 교체해야 돼. 오라일리 아까부터 잔실수가 좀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교체해줘야 돼요 이제 진짜. 65분이잖아. 이제 교체해야 돼. 오라일리 나가야 돼 이제. 후반에만 실수를 지금 3번이나 하고 있는데 이거 안 돼. 이거 정돈이 될 수가 없어. 완전 후사노프 바꿔줘 제발. 교체 왜 안 하는 거야? 70분인데. 아니 3대0인데 왜 안 하는 거야? 이거 끝나고 저기 인터내셔널 브레이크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다고 선수 교체를 통해서 좀 리프레시를 좀 해줘야 된다고. 리프레시 해줘야 된다고. 이게 아이씨, 이게 집중력이 아까부터 흐트러지더라고 선수들이. 아, 니코 곤잘레스도 약간 집중력 털릴 때 됐네. 곤잘레스 교체해줘야 되는데 교체할 선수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홀딩 미드필더가 없네. 오, 홀딩 미드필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코바시치 병원 갔잖아 진짜. 그 수술한다고. 뭐 아킬레스건 석회한지 퇴행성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니코 곤잘레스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얘도 털렸는데 지금 보니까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누가 나올 수 있지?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선수가 없네. 와, 진짜 맨시티 진짜 라인업 완전체 되는 거 진짜 힘들다. 진짜 빡세다 진짜. 자, 아무튼 후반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약간 교체 타이밍이 늦었다. 약간 좀 그 부분 교체 타이밍이 약간 좀 아쉽긴 했었는데, 뭐 어쨌든 전반적으로 뭐 교체 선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아쉬운 점은 없었다라고. 타이밍이 문제였던 거지 교체 선수를 컨택하는 데 있어서는 막 그렇게 큰 아쉬움은 없었던 이런 이제 후반전의 모습들을 용병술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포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의 세 번째 골, 그러니까 개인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킬 때도 전반전에 선제골을 넣었을 때와 이제 같은 방식으로 같은 루트를 통해서 이제 득점을 성공시키게 되죠. 사이 공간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줬고, 레인더러스가 이제 브레이킹 플레이를 통해서 은메차를 잡아 당겼고, 거기 생긴 이제 사이 공간에서 포든은 공을 잡은 뒤에 screamer를 시도하고, 이게 이제 득점으로까지 연결이 되었어요. 정말 이 공간을 너무 잘 쓰고 너무 얄밉게 잘 뛰고 있습니다. 베실바와 같은 off the ball run에 덕배 같은 이 슈팅 스킬에 여기에다가 이제 좁은 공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은 또 이제 다비드 실바를 연상케 하는, 참 이게 혼종의 선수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인상을 계속해서 이제 받게 되고 있습니다. 베실바까지 보여요 이제는. Off the ball run 가져가는 거 보면은 야 진짜 얄밉게 플레이를 합니다. 정말 좋은 선수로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재다능한 선수는 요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포든 정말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셰르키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날렵한 움직임 보여줬죠. 너무 좋은 움직임들, 위치 선정을 가져가서 너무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는데 기어이 또 팀의 네 번째 득점까지 성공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셰르키는 아 너무 좋은 선수고, 이 셰르키와 포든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가 이렇게 나올 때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줘버리면은 사실 많은 문제점들이 상쇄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 숙제였죠. 맨시티의 오랜 숙제. 덕배의 대체자, 다비드 실바의 대체자, 중원 조합 어떻게 꾸려갈 거냐, 이 오랜 숙제를 드디어 해결을 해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일한 숙제다라고 하면 역시나 사비뉴.
그러니까 그 라이트 윙 포워드 이 자리는 이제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여전히 지금 현재 맨시티에서 가장 좋은 라이트 윙 포워드는 베실바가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비뉴 오늘 좋았어요. 너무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았었는데 결정적인 장면에서 약간 한 끗 차이로 약간 부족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죠. 이 부분이 약간 아쉬웠다. 근데 사실은 4대1 경기에서 뭔가 문제점을 꼽는 것도 이것도 되게 억지스러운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라고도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오늘 경기에 있어서는 딱히 무언가 아쉽다라고 이야기할 거는 아닌 것 같고, 너무 좋은 경기였고 이 분위기 이어서 리버풀전까지 좀 준비를 잘 해서 좋은 결과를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라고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오늘 숙제 홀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코바시치도 병원에 가 있는 상태고 로드리 오늘 명단에도 포함되지 않았죠. 니코 곤잘레스가 경기 막바지에 좀 약간 체력적으로 딸리는 부침을 좀 겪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마도 이 선수는 리버풀전에서도 선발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불안 요소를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지 요게 좀 약간 숙제로 남은 부분이 아닐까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다음 경기에서는 로드리가 이제 로테이션에라도 들어오긴 하겠죠. 스쿼드 플레이어 자리를 차지하긴 하겠습니다만은 니코 곤잘레스로 잘 버틸 수 있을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요즘에 계속 지금 경기를 소화하고 있는 중이라서 중간에는 또 쌍코피 한번 터지기도 했었고, 그래도 니코 곤잘레스가 지금 비약적으로 성장을 해주고 있어서 다 참 다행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아까 전반전에서만 보더라도요 진짜 위치 선정 너무 좋았어요. 공간을 적절하게 선점을 잘 해주니까 간격에 빈틈이 없었죠. 맨시티가 공격 상황에서도 수비 상황에서도 간격에 빈틈이 없었습니다. 오늘 그 정도로 니코 곤잘레스의 off the ball run도 매우 좋았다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걱정을 벌써부터 사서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맨시티는 지금 현재 세트피스 따위 없는 테토남과도 같은 그런 전술을 쓰고 있는 이 상남자 팀이기 때문에 우리도 걱정을 사서 할 필요는 없다. 요렇게 결론을 지으면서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